보스 큐씨 헤드폰은 최신 기술이 집약된 헤드밴드형 밀폐형 헤드폰으로 특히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무선 연결 방식과 멀티단자 지원으로 다양한 기기와 호환 가능하며 보스 어플을 통해 이퀄라이저 조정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출시된 이 제품은 편안한 착용감과 함께 이십사 시간 지속 가능한 배터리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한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 옵션이 매력적입니다. 보스 큐씨 헤드폰은 음질, 편안함, 기능성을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Apple 정품 비츠 스튜디오 Pro 무선 헤드폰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함께 뛰어난 기능을 제공합니다. 모델명 엠큐티알 삼 지피 슬래시 에이로 Active Noise Cancelling 엔씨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 내장 마이크가 있어 통화도 편리하게 가능하며 밀폐형 유닛으로 깊이 있는 음질을 제공합니다. 무게는 육백이십 그램으로 가벼운 편이며 착용감도 우수하여 오랜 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성이 뛰어나며 배터리 수명도 긴 편이라 이동 중에도 안성맞춤입니다. 그러나 베이스 음질에 대한 아쉬움이 일부 사용자에게 지적되고 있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디자인과 품질 면에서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소니 노이즈 캔슬링 블루투스 헤드폰 더블유에이치 일공공공 엑스엠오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헤드밴드형의 밀폐형 유닛으로 제작되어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회전형 밴드는 착용 시 편안함을 더하고 무선 연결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소니는 최신 기술을 적용하여 노이즈 캔슬링 성능을 극대화했습니다. 특히 다양한 환경에서도 우수한 음질을 유지하는 엘디에이씨 코덱 지원 덕분에 고해상도 음원을 선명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대 삼십 시간 사용 가능한 배터리와 삼 분 충전으로 삼 시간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총평하자면 소니 더블유에이치 일공공공 엑스엠오는 디자인과 기능성 모두를 갖춘 완벽한 헤드폰으로 음악 감상은 물론 통화 시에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